아니 뭐 유전을 몇 년 벌어야겠다 이러면 선별기도 사야 되잖아.
아니, 그렇게 안 하려고. 그 계산 안 맞아. <laughs> 계산 안 맞아. <laughs>
저 나무는
뭘 안 돼?
떨어뜨렸어? 그거 안 돼요, 그렇게 하면은.
그걸 잘하면 되잖아. 고개
꺾어. 자연스럽게 요거 놔두고 얘를 요렇게 꺾어.
순간순간 포착할 거야.
어, 이러면 안 돼. 그러면 이제 꺾어지는 거야.
얘는 너무 셌어. 얘는 가위로 잘라야 돼.
아니 근데
이렇게 따도.
거기 이제 내내 이제 열릴 건데, 이게 이제 두 개 딴 거래, 두 개 딴 거.
응.
<laughs>
반대편 쪽으로만
봐봐. 근데 이건 안 되는 거야?
이거 됐잖아. 땄잖아.
예, 됐어요.
이 현상은 어디서 나오는 거야? 이 옆에서 나오는 거야?
네? 내내요? 아, 그거래, 그거.
아, 이거야?
예, 그건.
근데 지금 보기는 별로 안 좋은데 저게 눈인가 보다.
예, 그게 눈인데, 그게, 아, 실하게, 저쪽 부산은 눈이 지금 실한데, 눈이 너무 작은 것
아, 요거는 좀 그러네.
아, 이건 잘못 땄다.
같아.
사고 쳤네, 사고 쳤어.
응, 어째 떨어질 수 있어.
사고 쳤다.
됐어, 됐어. 여기다 이렇게 하면 되고. 됐어. 됐어.
아니야, 아니, 어차피.
아니, 그래 하는 거 아니래.
여기다 끊어야지 되잖아.
난이다. 아까 뚝 떨어진다, 뚝 떨어진다. 사과 다 팔을 수 있는 뭐 떨어져도 새로 사면 돼. 예. 오케이.
저 해가지고 저.
됐어. 그 지난번에 밑에 봐서 붙여, 붙여.
너무 커가지고.
너무 큰 거만 하지 마.
이거는 그러면 거기 안 들어가지.
그리고 지그자그로 섞어야 돼. 큰 거만 다 담그면 이쪽 저쪽 섞이면 돼.
<laughs> 다 안 들어가겠는데?
이건 안 되는데.
응, 그렇게 내주면 돼.
이것도 큰 거 같은데?
이게, 이 정도면 사과가 아주 좋은 사과야.
그러니까.
선물용이에요, 선물용. 그리고
그러니까 우리 처갓집은 선물로, 아니, 진우 처갓집은 선물로.
어떻게 하는지 몰라.
아빠 누르지 마.
네. 저쪽에서, 저쪽 끝에서 탁 대고 해봐.
<laughs>
못 닦다, 못 닦다.
예, 그렇게 하는 거야.
어이구. 하여간 뭐 만든 거 좋아해, 보면. 얘기 들어보니까.
자, 다 찍었어요.
한 판 더 찍어.
아니, 찍었어요. 강아지 잘 나오네, 아주. <laughs>
가까이 가서.
동영상 찍고 있어요.